저는 단순히 거북목이 목이 아픈 걸로만 알았는데 엄청 다른 증상들도 많이 불러오고 치매도 발생하게 하고 사망률도 높이는 엄청난 증상이었군요.
음. 네네, 그렇죠.
그렇다면 일상생활에서 어떠한 자세가 거북목을 가져오고 어떻게 해야지 거북목을 예방할 수 있나요?
음. 예, 일단은 우리가 거북목을 부르는 생활 습관을 보면은 구부정한 자세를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는 겁니다. 이렇게 멍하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등만 움직이면서 목은 뻣뻣하게 빼고, 그러면 목이 일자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한 자세로 오래 서 있는 것은 예, 앉아 있거나 서 있는 거, 그런 것 때문에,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예, 이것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직장 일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또 그 학생들이 온라인 강의 듣는다면 한 삼, 사십 분은 하지만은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정도는 몸을 움직여서 어, 운동을 한다든가 걷기를 한다든가 스트레칭을 한다든가 그 증상을 해야 되고요. 어, 이 방법에 대해서는 어, 다음 시간 내가 정확히 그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리를 꼬고 앉아도 척추가 휘어집니다. 그 다음에 비스듬한 자세로 이렇게 예, 의자에 이렇게 한쪽으로 한다든가 턱을 갠다든가 이런 것들도 다 문제를 일으키는 습관이죠. 그 다음에 바닥에 그 의자보다는 바닥에 앉았을 때 더 문제 생겨요. 어, 그래서 바닥에 앉는 것보다는 의자에 앉아 있는 것도 좋고요. 그 등받이 없는 의자를 사용하면서 등을 딱 대고 척추가 딱 등을 대고 이렇게 해야 하는데 등받이가 없다 보니까 아, 그 문제를 좀 일으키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쁜 생활 습관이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가능한 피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우리가 일자목을 어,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떤 생활 습관을 가져야 되는가, 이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예, 우리가 할 때는 가슴을 이제 이라고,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딱 힘을 빼면 이라고 됩니다. 이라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 있으면 안 되고요. 턱을 가슴 쪽으로 잡아당겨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슴이 위로 향하게, 천장으로 향하게, 하늘로 향하게 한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딱 턱 잡고 가슴을 위로 쫙 올리고, 그 다음에 아랫배 힘을 딱 주는 이 자세. 이 자세가 아주 어, 좋은 자세입니다. 이것도 자주 내가 마음을 갖고 하다 보면 이런 자세보다는 멍한 것보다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몸이 가벼워진다는 느낌을 들기 때문에 이 자세를 턱을 잡아당기고 가슴을 천장으로 하늘로 향하게 하고 아랫배에 힘을 딱 준다는 이 자세를 가져야 되고요. 이 보통 컴퓨터가 모니터가 시선보다 위로 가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모니터를 좀 위로 해서 내가 모니터가 시선보다 약간 위로, 그 다음에 마우스로 키보드가 멀면은 당연히 일하게 됩니다. 이것을 내 몸에 가깝게, 가깝게 해서 마우스 키보드를 가깝게 해서 작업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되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은 눈높이보다 그 약간 그 뭡니까, 이렇게 되면 위로 하면 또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눈 바른 자세를 통해서 자, 이렇게 살짝 십오 도 아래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엎드려서 책을 보나 자는 습관이 저 보는 습관이 있어요. 엎드려서 책 보면 이렇게 턱을 이렇게 쭉 빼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이 거북목이 아주 안 좋습니다. 어, 엎드려서 책 보는 습관은 어, 고쳐야 되고요. 예, 등받이라든가 이 의자에 쿠션이라 놓고 등을 딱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고정을 시켜서 어, 밀착되도록 해야 되고요. 어, 현 운전하는 사람들한테 거북목이 많이 있거든요. 이럴 때 우리가 한 가지 팁이 있는데, 후방 거울 있죠. 후방 거울을 이렇게 하면 안 보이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보이게끔 후방, 후방 보는 거울을 살짝 높여서 내가 허리를 쭉 펴고 했을 때 후방 거울이 보일 수 있게끔 각도를 유지해 주는 것도 아주 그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 출퇴근하실 때 아주 좋은 자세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후방 거울을 조금 높게, 조금 이렇게 쭉 목을 빼야 볼 수 있게끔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평상시에 이 등깍지를 해서 이렇게 허리를 쭉 펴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도 기지개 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 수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쫙 머리 뒤에다 딱 대서 딱 잡아당기게 하는, 이렇게 쫙 하는 그런 그 기지개 켜기라든가 이런 거 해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지금 아, 어, 이 학생도 보면은 좋은 자세를 통해서 이렇게 거북목이 있고 골반이 틀어졌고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키도 더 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자세만 교정했는데 키도 더 커지게 되고요. 이런 경우도 보면 등이 많이 굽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깨선에서 앞으로 가 있는 이런 것들 치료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자세가 많이 좋아진 걸 볼 수 있고요. 이 친구도 보면은 이렇게 앞으로 좀 숙여 있고 되고, 이거 상당히 많은 거북목인데 이렇게 자세가 많이 발라지고, 이 골반도 앞으로 똥배도 많이 좀 들어가게 되고요. 이것도 배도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이런 증상들을 우리가 치료를 통해서 많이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예, 우리 몸은 정신의 거울입니다.
그래서 자세는 또 자존감의 표현이에요. 자세가 바를수록 사람이 떳떳해 보이고 의지가 있어 보이고 또 어, 반듯해 보이고 정신이 똑바로 서 있게 보입니다. 그래서 예, 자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자기애가 높고 자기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 몸은 정신의 거울이다. 그래서 자세를 보면 그 사람의 정신 상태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바른 자세로 또 바른 정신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해야 직장인들도 집중이 높아질 것이고 또 다른 사람한테 인정을 받을 것이고 학생들은 학습 능력, 학업 능력이 더 훨씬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거북목이 단순히 어떤 자세의 문제라고 생각보다는 어떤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고 나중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질환들을 일으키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거북목을 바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갖고, 혹시 그것이 안 된다면 저희 김성훈 한의원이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노크하시면은 좋은 어떤 그 방향으로 치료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동행해 드리겠습니다.